안녕하세요, 베이비하품입니다. 오늘은 제가 한 3개월 전에 이사를 왔나 그랬어요. 아파트를 한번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합니다. 기준이 될 거실을 먼저 만들어 볼게요. 이 정도 될 것 같거든요. 요거에 맞춰서 나머지 방들도 만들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아시는 분들은 아실 텐데 제가 지금 브라질에 살고 있거든요. 그래서 브라질 아파트를 만들 거예요. 한국 아파트랑 비슷하긴 한데 재미로 봐주세요. 바로 밑에 베란다가 있고요. 베란다가 조금 넓거든요. 거실 옆에 방이 하나 더 있고요. 그 옆에 방이 하나 또 있고요. 여기가 이제 제가 지금 영상 찍고 있는 방, 제가 일하는 방이에요. 베란다는 여기서 끝나고 부엌. 모든 방이 다 이렇게 크기가 다 똑같나 보네, 이제 보니까. 여기도 베란다 있고요. 현관이랑 거실이 조금 이렇게 트여 있어야 될 것 같고, 그리고 여기는 이제 복도. 복도를 지나쳐 가면은 여기 화장실이 나오고요. 그리고 여기에 침실이 나옵니다. 이 정도 되려나? 화장실, 이거는 침실 화장실이고 여기도 베란다 한 칸짜리 조그맣게 있고요. 자, 이렇게 생겼는데 대충 이제 하다가 조금 수정할 수도 있고요. 이제 전에 집에서 살다가 쫓겨났어요. 그 집주인이 집을 팔아야 된다고 저희 보고 나가라 그래가지고 그때 저는 한국에 있었거든요. 인터넷으로 알아보다가 화상 통화를 해가지고 구한 게 이 집이거든요. 근데 화상 통화로 했을 때는 괜찮아 보였거든요. 근데 직접 와보니까 집이 진짜 부서져 가고 있는 거예요. <laughs> 진짜로 집이 다 무너져가는 거야. 근데 뭐 어쩔 수 있나요? 계약이 8월까지여가지고 여기 이 집에서 8월까지 정부치고 살아야 합니다. 그리고 또 나쁜 점만 있는 건 아니에요. 다 부서져 가긴 하는데 그래도 조금 전 살던 집보다는 넓어서 저희 고양이가 마음껏 뛰어놀 수 있는 복도가 있어요. 여기. 요 복도가 이제 우리 고양이 뛰어노는 복도인데 그거는 좋다. <laughs> 자, 그래서 일단은 현관부터 꾸며봅니다. 여기 신발장이 있고요. 벽이 그냥 다 하얘. 단 한 군데도 하얗지 않은 곳이 없어요. 그냥 다 흰방이고 바닥은 다 목재인데요. 이게 전에 살던 집주인들이 담배를 폈었나 봐요. 그래가지고 제가 눈이 나빠요. 그래서 탁한 나무색이구나 하고 살고 있었는데 어느 날 바닥을 자세히 보니까 그게 다 담배에 찌든 때인 거예요. 약간 그 나무에 찌든 때가 엄청나게 많이 껴있는 거야. 그래가지고 정말 얼마나 놀랬는지. 근데 어쩔 수 있나요? <laughs> 이미 계약을 한 걸. 자, 아무튼 그래서 정부치고 살아야 하는 여기 이제 부엌을 만들어 볼게요. 여기 조금 특이하게 돼 있어. 여기가 반벽이야. 아니다, 반벽이라기보다는 여기가 카운터가 따로 있어가지고요. 좀 길쭉한 그런 바 같은 약간 요리하는 공간인데 그냥 카운터로 퉁쳐봅니다. 여기는 이제 다 수납장이고요. 그리고 이쪽이 베란다로 가는 문.
이것도 흰색. 그리고 이쪽에 부엌이니까 가스렌지 있고, 어머, 돈이 벌써 없네. 심즈에서라도 그거 뭔지 보여드릴게요. <laughs> 가스렌지가 있고요. 가스렌지도 빌트인이더라고요. 그 전에 집에 살 때는 빌트인이 아니어갖고 가스렌지 새로 산 게 있었는데 여기는 빌트인이어갖고 가스렌지가 하나 더 있어요, 내 방에. 이렇게 <laughs> 놀 데가 없어서 여기다 그냥 이렇게 놔뒀어. 개수대. 그리고 옆에 냉장고가 있습니다. 아, 그리고 그걸 빼먹을 뻔했네. 여기 위에 선반이 있어가지고 집이 되게 수납 공간이 많아요. 나름 장점인데 여기도 달려있나? 여기도 있어. 됐다? 자, 부엌 끝났고, 그리고 이 옆에가 다용도실인데요. 여기도 수납 지역이야. 수납 공간이 진짜 진짜 많아요. 아, 전자레인지 안 넣었다. 살짝 넘치지만 여기다 그냥 넣고, 커피 머신, 밥솥, 아이스크림 기계 이 정도 넣으면 되겠죠? 그다음에 여기 다시 세탁기 있고요. 그리고 여기도 수납 지역이어가지고 수납 공간이 진짜 진짜 많거든요. 요거 이렇게 있고, 빨래 건조대. 아, 이것도 실외에 있어야 된다고 못 넣네 여기. 그러면 얘는 생략할게요. 이제 요 부분 완성했고, 아, 여기가 조금 지저분해서 여기 절반벽 넣는 게 낫겠다. 거실인데요. 거실이 되게 조그맣거든요. 카페트가 깔려 있습니다. 거실 공간이 되게 좁아가지고 식탁 놓을 데가 사실은 마땅치 않았거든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꾸겨 넣었어요. 손님 올 때는 요거 이렇게 빼갖고 여기다 앉히고 그렇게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수납 공간이 하나 더 있는데 공간이 너무 작아질 것 같은데 이게 이렇게 들어가 있긴 한데 지금 이렇게 놔두면 심들은 이동을 못할 것 같아서 이쯤에다 놔야 되겠다. 집에 들어올 때 나갈 때 필요한 것들을 놔두는 그런 소지품 놓는 공간이거든요. 커튼은 선물 받아가지고 사실은 집 색깔이랑 되게 안 맞아요. <laughs> 이런 누리끼리한 색깔인데 그냥 선물 받은 거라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스크래처가 있는데, 아, 우리 애기 밥그릇 안 넣었구나. 우리 애기 밥그릇은 여기다 놔뒀어요. 사실 여기는 물그릇, 요거는 물그릇이고 밥은 베란다에 있거든요. 여기 있는데 지금 베란다 먼저 한번 해볼게요. 베란다에는 애기 화장실 있고요. 이쪽에 그 캣닙 같은 거 풀떼기 놔뒀거든요. 이렇게 생긴 거 하나랑 그리고 캣닙 하나 있는데 별로 캣닙 같진 않지만, 그리고 창문이 이뻐요. 다 열리는 문인데요. 뭐라고 하는지 모르겠네. 그거를 슬라이드처럼 열리는, 슬라이딩 되는 슬라이딩 문이에요. 아, 이걸로 할 수 있겠다. 흰색인데 여기 나무색 같지? 나무색 같죠? 아, 지금 오전이라 갖고 색깔이 <laughs> 햇빛 받아서 그렇구나. 그리고 그 브라질에서는요, 고양이 입양할 때 안전 그물망이 없으면 입양을 안 해줘요. 그래서 저희 집도 그물망이 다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 딱 지금 그물망처럼 생겼잖아요. 그래서 표현이 잘 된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도 카페트 하나 깔려있고, 이거는 제가 페루에서 사온 알파카 카페트거든요. 고민하다가 한 10만 원인가 주고 사왔는데 이거랑 비슷하긴 해. 이런 이상한 꼬리 같은 건 안 달리긴 했는데, 아무튼 이렇게 생긴 알파카 카페트 여기다 깔아놨고, 그리고 여기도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테이블이 하나 있어서 날씨가 좋은 날은 여기서 밥을 먹을 때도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애기 밥은 여기다가 보관하고, 그리고 이쪽에 창문이 있어가지고 이 방이랑 연결이 되어 있거든요. 베란다는 이게 끝! 일단 이 방은 지금 공부방 겸 손님방으로 쓰고 있는데요. 하얀 책상 하나 있고 옆에 엄청 큰 옷장이 있는데 여기가 이제 수납 지옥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이제 옷장 있고요. 침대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손님들 오면은 여기서 재우고요. 이 위에도 수납 공간이 있어갖고 진짜 수납할 데가 많죠. <laughs> 그 다음에 이제 제 방, 제가 쓰는 방. 여기도 이제 원래 창문이 이렇게 달려있는데요. 제가 이 창문을 방음재를 다 붙여놔가지고, 왜냐면 저희 집 밖에 바로 여기쯤에 수영장이 있는데 그 수영장이 너무너무 시끄러운 거예요. 여름에. 방음재를 당장 사서 붙여갖고 여기를 다 가려버렸고, 여기 가려진 거 있다. 이렇게 <laughs> 다 가려버렸고, 이게 너무 또 못생겼잖아요, 방음재는. 그래서 커튼으로 가려놨어요. 책상이 두 개예요. 원래 여기 빌트인 책상이 하나 있었고, 제가 원래 쓰던 책상 하나 있어요. 흰색. 그거 이렇게 붙여놔가지고 사용하고 있고요. 나 좋은 컴퓨터 해야지. 제일 비싼 거. 고스트 라이더 슬림 데스크탑. 이게 더 비싸요. 근데 이거 좀 오바야. 근데 이게 좀 약간 게이밍용 같아서 나 이게 마음에 드네. 이걸로 할게요. 게이밍이야. <laughs> 마음에 들어. 그리고 여기에 고양이 집이 있어요. 저희 고양이가 분리불안증이 있어가지고 저랑 떨어지고 싶어 하지 않기 때문에 제가 일할 때 항상 여기서 자거든요. 짠! 엄청 귀여워. 이거 노란색, 빨간색이에요. 색깔 똑같다. 여기 가스레인지가 너무 보기 싫어가지고 이 가스레인지를 천으로 덮어놨거든요. 엥? 뭐죠? 이거 투명인데? <laughs> 이거 투명이야. 신기한데? 투명이었네요. 카페트 투명이야. 너무 신기한데? 화장실은 뭐 꾸밀 게 있나 따로? 그냥 화장실은 화장실이죠. 샤워 부스가 두 칸짜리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여기는 두 칸짜리가 욕조랑 있는 거밖에 없네요. 욕조는 없는데요. 자, 됐다. 끝은 아니죠. 수건 걸이랑 휴지.
됐다! 자, 그 다음에 옆방. 이제 여기는 안방이고 화장실은 똑같이 생겼거든요. 그래서 그냥 복사 붙여넣기 하면 될 것 같아요. 대신에 여기는 위치가 좀 다르지. 문이 여기 있고 좀 이상하네. 아, 여기는 그러면 한 칸 더 작나 보네? 여기 화장실 더 작은가 보다. 똑같은 줄 알았는데 좀 다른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아, 근데 이렇게 놔두면 또 심즈에서는 활용을 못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걸로 할게요. 잠자는 방은 침대가 되게 커요. 자, 그리고 여기도 또 수납 지옥이라서 수납 공간이 엄청 많이 있는데 한 칸만 더 늘리자. 너무 커졌는데요, 집이. 심들이 다닐 동선까지 생각하려니까는 어쩔 수가 없네. 아무리 봐도 너무 크게 됐다, 진짜 집이. 지금 한 칸 이렇게 딱 줄여야지 맞을 것 같은데 그렇게 하면 애들이 못 다녀갖고 조금만 더 큰 집에 살아야지 뭐. 아, 아니면은 요거 공간을 이렇게 한 칸 줄여도 되겠네요. 아, 이게 좀 더 맞는 것 같아. 여기는 별거 없고요. 그냥 수납 공간 하나 있고, 그리고 여기에 에어컨 실외기가 이렇게 있습니다. 됐다? 끝이에요. 저희 집이 2층이거든요. 한국식으로 하면 3층인데 이렇게 되어 있으면 여기 이렇게 수영장이 있는데 이게 수영장이 너무 예쁜 거예요. 여기 베란다에서 보면은. 잘 안 보이네. <laughs> 제가 그때 집 찾아봤던 집 중에서 제일 싼 집이었어요, 이 집이. 제 월세가 60만 원 정도거든요. 또 되게 교외예요. 시내로 나가려면 한 1시간 정도 가야 돼. 되게 좋은 아파트가 아닌데도 브라질 아파트는 되게 치안이 좋아요. 사람들 아파트 사는 이유 중에 하나가 치안 때문이라서 이렇게 담장이 있고, 그리고 여기 경비 초소가 있고, 경비 초소 옆에 입구가 두 개 있는데요. 하나는 입주자용이고 하나는 방문객용이에요. 그리고 문이 이중으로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 방문자들은 여기서 장부를 써야 되고, 방문객들은 이쪽 통해서 가고 입주민들 이쪽 통해서 가는데 지문으로 해요. 지문을 이렇게 딱 찍고 문을 열어. 그럼 이게 열리잖아. 일로 들어오잖아요. 그러면은 이 문이 닫혀야만 이 문을 또 열 수가 있어요. 이것도 또 지문 찍고 들어와야 되거든요. 그래서 지문을 총 2번 찍고 나갔다 들어왔다 할 수 있고, 그래서 조금 안전한 편이죠. 그리고 이제 택배 같은 거는요, 택배 관리사무소가 또 하나 있어요. 그래서 거기서 받아오고, 집 앞에 놓는 게 아니라 관리사무소 통해서만 받을 수 있어. 그래서 아예 외부인 출입 금지여가지고 택배는 그렇게 받습니다. 그래서 좀 귀찮긴 해요. 문 앞에 딱 나가면은 택배가 없고 이러니까. 브라질 아파트가 또 특이한 점이 부대시설이 되게 많아요. 여기도 이제 되게 비싼 아파트 아니고 되게 신축도 아니고 요새 아파트는 아니거든요. 인테리어만 봐도 <laughs> 아닌데 브라질 아파트는 웬만하면 다 잘 돼 있어. 뭐가 있냐면 미용실이랑 네일 살롱, 탁구 치는 곳, 헬스장, 사우나, 바베큐 하는 곳, 파티장, 게임하는 곳. 아무튼 뭐 그런 것들이 있어요. 하나도 안 가봤어 나. 가본 데라고는 헬스장 한 두세 번 가본 게 다여가지고 뭐가 있는지 잘 모르겠네요. 아무튼 뭐 그런 것들이 다 있고요. 미용실 같은 것도 막 24시간 운영하는 게 아니라 예약을 하면은 미용사가 와가지고 뭐 미용해주는 뭐 그런 건가 봐요. 한 번도 안 해봤어. 풋볼장이나 농구대나 뭐 이런 거 다 있고. 그래서 되게 괜찮죠? 자, 여러분 뭐 드시고 싶으신 거 있으신가요? 요리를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간단한 간식 먹기. 어? 이거 뭐야? 블루밀크? 이거 처음 봐. 그린밀크도 있네? 이거 해볼까요? 그냥 우유인데? 자, 여러분 줄 게 아니고 사실은 제가 먹을 거였어요. 자, 아무튼 이렇게 우유를 마시고요. 부엌은 이렇게, 아이고, 이거 무슨 일이야. 다 이렇게 되네. 자, 부엌은 이렇게 생겼어요. 그리고 여기 안쪽에는, 아, 여기도 수납 공간이 빠졌네. 왜 이렇게 꼭 나중에 생각나더라. 여기도 이 위에도 다 수납이야. 빨래하는 거 이렇게 생겼고, 베란다. 한번 거실로 가서 TV를 볼까요? 우리 집 같다. 너무 똑같다. 짜잔. 아, 흔들리는 것. 여기 심지어 이거 너무 멀미나지 않아? 1인칭? 한번 베란다 나가봅시다. 짜잔. 햇살이 좋으면은 여기 앉아갖고 밥 먹고 커피 마시고 주스 마시고 뭐 그러는 거지? 자, 가끔씩 낮잠 자고 싶을 때는 여기 작은 방에 와가지고 낮잠도 잡니다. 이렇게. <laughs> 손 떨리는 거 봐. <laughs> 자, 그럼 이제 제 방으로 가볼게요. 짜잔. 아우, 화면 되게 조그맣네. 자, 심즈 1을 열심히 플레이하고 있고요. 가스렌지와 함께 있는 저의 방. 아니, 이제 보니까 화장실에 거울을 안 놨네요. 자, 거울 잠깐만요. 이렇게 꼭 하나씩 나중에 생각나더라니까. 자, 화장실은 이렇게 생겼고. 자, 마지막으로 침실입니다. 어디가? 뭐 한 거죠? <laughs> 설마 이쪽으로 들어가서 저쪽으로 나와갖고 침대에 앉았나? 자, 아무튼 저의 집 투어가 끝났고요. 이런 집에서 살고 있고 이제 8월에 계약 만료가 될 때까지 이 집에서 살아야 합니다. 그럼 이제 새로운 집들이는 8월 이후에 한번 또 올려보도록 할게요. 빠이!